사업자 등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몇천만 원을 아낄 수도 있습니다. 저도 다행히 이 내용을 알고 사업자 등록을 하여 지금도 세금을 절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사업자 개설 전이라면 이 영상을 꼭 보시고 사업자 등록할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업자 등록 시 먼저 알아야 할 내용 첫 번째는 간이과세자로 할지 일반 과세자로 할지입니다. 간이과세자, 일반 과세자 중에 어떤 사업자로 내야 할지 고민되시죠? 다른 사업이 아닌 온라인 쇼핑몰을 하려고 한다면 무조건 간이과세자를 추천드립니다. 간이과세자, 일반 과세자의 가장 큰 차이는 부가가치세 세율입니다. 일반 과세자의 경우에는 부가가치 세율이 십 퍼센트로 적용되지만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업종별로 일 점 오에서 사 퍼센트의 비교적 낮은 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쇼핑몰의 경우에는 소매업으로 일 점 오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음, 보시다시피 부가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사업을 함에 있어서 세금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이기에 아낄 수 있는 건 꼭 아끼셔야 합니다. 그래도 일반 과세자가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 과세자가 유리한 경우는 매입이 매출보다 많아 공제받을 금액이 많을 경우입니다. 간이과세자는 매입액의 영 점 오 퍼센트만 매입세액으로 공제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온라인 쇼핑몰이 아닌 인테리어를 해야 하고 사업 초기 투자금이 많이 필요한 식당, 가게 등의 오프라인 창업의 경우에는 매입 금액이 많기에 일반 과세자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쇼핑몰을 처음 시작한다면 대형 사무실, 창고를 임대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기에 물건을 사는 금액, 매입보다 판매, 매출이 더 높기에 부가가치세 면에서 혜택이 있는 간이과세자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쇼핑몰을 하고 있는 분들을 위한 중요 정보도 있습니다. 간이과세자에서 일반 과세자로 바뀌는 기준이 원래는 연매출 팔천만 원이었지만 올해 칠월부터 일억 사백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그렇기에 작년 이천이십삼 년 매출 기준으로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이라면 계속해서 간이과세자로 유지가 된다고 하네요. 연매출이 팔천만 원에서 일억 사백만 원 사이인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청년 창업 세액 감면 제도입니다. 사업자 개설 전 나이가 만 십오 세에서 만 삼십사 세 미만의 청년이라면 첫 사업자를 개설하는 지역에 따라 종합소득세 감면율이 오십 퍼센트 또는 백 퍼센트로 다릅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군 복무기간 최대 육 년까지 나이에서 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종합소득세 감면은 주소지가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인지 아닌지에 따라 나뉩니다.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이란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기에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에 사업자를 개설한다면 종합소득세가 오십 퍼센트 감면입니다. 하지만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이 아닌 다른 곳으로 사업자를 개설한다면 종합소득세가 백 퍼센트 감면입니다. 무려 첫 매출이 발생하고 오 년 동안 감면이 되는 것이기에 금액이 꽤 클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에 살고 있는데 종합소득세 감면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건가요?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실제로 과밀 억제 권역에 살고 있어도 과밀 억제 권역이 아닌 지역의 비상주 사무실을 통해 사업자를 개설한다면 백 퍼센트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을 계속 하신다면 사업자를 어디에 개설하냐에 따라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몇천만 원을 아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업자를 아직 개설하지 않은 만 십오 세에서 만 삼십사 세의 청년에 해당한다면 꼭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이 아닌 곳으로 사업자를 개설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청년 창업 소득세 감면 제도가 원래는 이천이십일 년까지였지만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늘어난 것이기에 조건에 해당되시고 사업자 개설을 할 생각이 있으시다면 꼭 올해까지 하셔야 합니다. 앞으로 또 연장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개업한다면 청년 창업 소득세 감면이 아예 안 되기 때문이죠. 연매출이 사천팔백만 원 이하인 간이과세자는 세금 계산서가 발행이 안 된다는 단점도 있지만 고객에게 잘 얘기하여 네이버 쇼핑 또는 타 플랫폼 구매 영수증 또는 현금 영수증으로 대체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미리 걱정해서 일반 과세자로 하는 것보다 간이 과세자로 해서 방법을 찾고 세금을 줄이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저도 간이 과세자 시절에 세금 계산서 발행이 안 돼서 문제된 적은 없었네요. 오늘은 쇼핑몰을 시작하기 전 필수인 사업자 개설 시 참고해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처음 간단하게 사업을 시작할 때는 간이 과세자가 유리하며 몇 분의 시간으로 몇십, 몇백만 원을 아낄 수 있는 내용이니 꼭 참고하셔서 사업자 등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사업자 등록하려는 생각에 들떠서 어떤 게 좋은지도 모르고 무작정 홈택스에서 등록하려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온라인 쇼핑몰을 하려고 마음먹으셨다면 꼭 해당 내용 참고하셔서 사업자 등록 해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처음 시작하는 온라인 쇼핑몰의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